다시 돌아온 여러분의 채널 Auto Motive 채널은 언제나 가장 신선한 자동차, 트럭, 상용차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며 무엇이 새롭고 무엇이 발전했는지 또 각 차량이 어떤 점에서 특별한지를 자세히 알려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이천이십오 년 형 연료 탱커 트럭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모델은 흰색과 은색 그리고 오렌지 색상이 조화를 이루는 강렬한 외관으로 기존 상용차들과 차별화를 보여주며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대량의 연료를 안전하게 운송하는 것을 넘어 첨단 기술과 정교한 엔지니어링 그리고 효율성과 내구성, 운전자 편의를 모두 강조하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연료 탱커 트럭은 장거리 동안 극한 하중을 견디도록 강화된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터보 디젤 엔진은 저회전 구간에서 강력한 토크를 발휘하여 가득 실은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에 첨단 변속 시스템이 결합되어 도심교통, 장거리 고속도로, 산업 현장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료 분사 기술 또한 개선되어 배출가스는 줄이고 연비는 높여 운영비와 환경 책임을 동시에 고려하는 기업들에게 적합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흰색 차체는 깔끔하고 전문적인 이미지를, 은색은 프리미엄 감각을, 오렌지 포인트는 안전성과 시인성을 부각시킵니다. 특히 오렌지 라인은 탱커와 운전석 주변을 강조해 어두운 환경이나 산업 현장에서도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을 줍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운전석은 바람 저항을 줄여 효율을 높였고, 매끄럽게 다듬어진 탱커 본체는 안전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탱커 내부는 다중 구획 구조로 설계되어 서로 다른 등급의 연료를 동시에 운송할 수 있으며, 첨단 밀폐 시스템과 안전 밸브가 누출을 방지하고 압력을 제어합니다. 전자식 모니터링 시스템이 온도와 압력을 실시간으로 감시하여 항상 안전한 범위 내에서 운행이 이루어집니다. 적재 및 하역 시스템은 더욱 빠른 펌프와 강화된 호스를 갖추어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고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전복 방지 시스템과 전자식 주행 안정화 프로그램도 탑재되어 급회전이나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운전자 편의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운전석은 장거리 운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고 에어 서스펜션 시트는 험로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엔진 성능, 연비, 적재 균형, 타이어 공기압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내비게이션과 통신, 차량 관리 기능이 통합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와 관리자 모두에게 유용합니다. 소음 차단 기능과 향상된 공조 시스템은 극한의 날씨 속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고하중에 대응하는 리프 스프링과 첨단 쇼크 업소버 조합으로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자식 제동력 분배, 에이비에스, 엔진 브레이크 지원 기능을 포함해 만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타이어는 강화된 측벽과 스마트 센서를 통해 공기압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사고 위험을 줄이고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첨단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차량 원격 관리 시스템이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해 운행 효율을 분석하고 비용 절감을 돕습니다. 지피에스와 연동된 위치 추적, 연비 측정, 자동 보고 기능은 기업 운영을 최적화합니다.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충돌 회피 보조 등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형 트럭 운행의 부담을 줄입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와 하역 작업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내구성도 철저히 고려되었습니다. 고강도 강철 프레임과 부식 방지 코팅은 악천후와 도로 염분에도 강하며 탱커 본체는 다양한 압력 조건과 혹독한 환경 테스트를 거쳐 긴 수명을 보장합니다. 모듈형 부품과 손쉬운 정비 설계는 유지보수를 단순화하고 가동 중단 시간을 줄여줍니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최신 국제 배출 기준을 충족하며 첨단 배기가스 후처리 기술로 유해 배출을 최소화합니다. 바이오 연료 혼합 연료에도 대응 가능해 미래의 에너지 전환에 적합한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안전 장비 패키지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화재 억제 시스템이 탱커 구획에 통합되어 있고 압력 이상이나 누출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긴급 차단 밸브가 작동합니다. 야간 가시성을 높이는 반사 마킹, 안전검사용 사다리와 발판 등 세부적인 부분까지 철저히 설계되었습니다. 이 트럭은 단순한 운송 도구를 넘어 이천이십오 년 상용차가 지향하는 안전, 효율, 지속 가능성, 운전자 복지를 모두 담아낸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흰색과 은색, 오렌지 색상의 과감한 조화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올해 상용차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연료 탱커 트럭은 오늘의 요구를 충족하는 동시에 내일의 도전을 준비하는 산업 운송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강력한 엔진 기술, 견고한 프레임, 현대적인 운전석, 첨단 안전 장비까지 모든 요소가 새 기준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형 연료 탱커 트럭의 외관, 성능, 기술, 안전 기능까지 전반적인 사양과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트럭 그리고 혁신적인 상용차 업데이트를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곳, 바로 Auto Motive 채널입니다.
슈퍼 채널 Auto Motive에서 앞으로도 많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